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이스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어, 되돌아오기를 배치별로 어, 어떤 식으로 쳐야지 제일 효과적으로 되돌아오고 어, 득점 확률을 높일 수 있는지 어, 배치별로 알맞는 스트로크와 두께 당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가시죠.
자, 오늘 어, 여러 가지 종류의 되돌아오기를 어, 스트로크하는 방법과 어, 두께를 정하는 법, 그런 거를 한번 종합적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첫 번째 배치예요. 자, 내 공이 흰 공이에요. 자, 이런, 그렇죠.
되돌아오기요? 음, 되돌아오기 좋아합니다.
되돌아오기를, 예.
되돌아오기.
자, 여러 공을 치는데 이 스트로크하는 방법이 다 조금 틀려요. 자, 이 공을 치면 어떤 느낌으로 치겠어요?
어, 어떤 느낌이요?
그렇죠. 스트로크하는 방법. 큐를 뭐 길게 짧게 이런 부분.
오, 오.
자, 한번 쳐보세요, 일단.
일단 어, 뭔가 부드러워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부드러워야 될 것 같고, 어, 회전은 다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지금 미스를 했죠, 지금. 그죠? 자, 자, 지금 왜 그랬냐면, 자, 이 공이 지금 박프로가, <clears throat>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우. 생각보다 부드러우면 안 되네요.
박프로가 친 공이 이게 이런 식으로 실수를 많이 해요.
아니요?
지금 생각해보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올라와야 되는 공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출발하면은. 그죠?
음, 그러네요.
자, 이런 공들은 일단 두께가 많이 두꺼워야 되죠. 그리고 자, 백스윙이 마지막에, 마지막 스트로크 할 때 백스윙 길게 뽑아갖고 스트로크가 길게 많이 들어가야 돼요.
음, 저는, 저는 솔직히 치려고 할 때 좀 뭐라 해야지?
부드럽고 길게.
넘칠까 봐 걱정을 했는데, 어, 그러니까요.
안 넘쳐요. 예. 그런 게 다 착각이에요. 이 공은 넘칠 수가 없어요.
아,
자, 부드럽게 길게. 자, 백스윙 길게 빼갖고 스트로크 길게. 자, 자, 방금 전처럼 어, 공이 짧게 놓으면 자꾸 여기서 회전력이 충분히 발생이 안 되면서 자꾸 튀어나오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안쪽으로. 그 의외로 일로 많이 빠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공에다가 무게를 실어주면서 두툼하게 치면서 백스윙을 할 때 마지막에 백스윙을 다 빼서 그 다음에 팔로우를 깊이, 부드럽게, 무거, 묵직하게 깊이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 저쪽에서 회전이 맞으면서 이쪽 라인까지 오는 거예요. 자, 제가 다시 한번 쳐볼게요. 자, 이제 좀 더 안정적인 라인으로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어, 요렇게 되돌아온 형태는 요런 스트로크를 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공이 항상, 자, 이런 형태 있는데, 이런 형태도 있을 때도, 자, 생각보다 이 공이 잘 안 맞아요. 막상 쳐보면, 그죠? 어?
음.
어려. 자, 이번에도 다시 한번 쳐볼게요.
항상 넘칠까 봐 걱정인데 안 넘치는군요.
넘친다는 게 어떤 뜻이죠? 어느 쪽으로?
얘, 얘, 이쪽으로요.
안 넘어가요. 자, 형 잠시만요.
그러니까요. 왜 흥분을 하고 <laughs> 그러시지?
자, 이번에도 이런 형태의 공이 있단 말이에요.
넘겨볼까요? 막 이래요.
못 넘긴다니까요? 쓰리쿠션 이거 넘기면은 내가 진짜 엄마라고 부를게요.
<laughs>
엄마라고.
아니, 코너 태우면 넘길 수도 있잖아요.
<laughs> 못 넘겨요. 한번 쳐보세요.
진짜요?
네, 못 넘긴다니까요.
그럼 코너 태워서 치는 공이에요?
그렇죠. 코너까지 태워야지 나오는 공이죠.
아, 그래요?
예, 자.
알겠습니다. 아이씨.
아, 그렇게 넘긴다고요?
아니.
그렇죠. 이렇게 큐에 길게 들어가야지 이게 나오지. 아까처럼 자꾸 짧게 간단 말이에요. 이런 공들은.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돼갖고 내가 이 꼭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 잘 안 나와요. 공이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있고
이걸 근데 막 그냥 감으로 치시는 분들은 좀 막 세게 때리는 경향이 있던데 그렇게 때리면 어떻게 돼요?
세게 치면 안 되죠. 세게 치면은 안 먹죠.
회전이 안 먹던데 잘.
거의 다 안으로 빠진다. 지금 봐서 이, 이, 이 정도 모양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쉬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아니요. 어, 거의 맥시멈 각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공이 나왔다고 해도 이런 공도 마찬가지로
근데 오히려 이런 공은 음, 네?
무지하게 길게.
묵직하게 길게.
자, 이렇게 쳐야지 간신히 나오는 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데, 여기서 자꾸 타법이 잘못돼 갖고 짧게 나가면 공이 안으로 말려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음, 저는 오히려 붙은 공이 어려웠었는데.
자, 자, 이번 형태는 두 공이 다 붙어 있어요. 이건 박프로 잘하는 거죠.
글쎄요.
그렇죠? 그냥
또 이거를 치려고 하면 또 떠요.
자, 열 시 회전을 주고, 자, 그렇죠?
열 시. 이건 회전을 빼는 게 포인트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열 시면 회전을 충분히 주는 거죠. 상단, 상단 회전이니까.
그래도 상단이, 어, 상단.
예. 열 시 회전을 주고 중선 앞으로 쭉 밀면 여기서 공이 약간 뻔서 밀면 밖으로 안 튀어나가잖아요. 그죠?
나가네요.
나이스. 역시 간단하게 포쿠션. <laughs> 나 그냥 쓰리쿠션을 안 넘어가기만 하라고 쳤는데 간단하게 쳐버렸어요. 그죠?
아.
그러니까 여기서
아, 저는 안 넘기는 거 전문인가 봐요. <laughs> 안 넘기는 거.
예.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공은 박프로는 워낙에 이런 스트로크를 잘하니까 편하게 치는데 이런 공들 잘 못 친단 말이에요.
어. 근데 막상 이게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 또 넘겨요.
그러니까 이게 넘어가는 경우는 박프로 부드럽게 잘 밀었는데 스피드가 너무 느려서 그런 거예요.
아. 음.
스피드가, 스피드가 빠르면, 스피드가 빠르면 공이 장축으로 붙어요.
느려서? 아.
제가 한번 쳐볼게요.
빠르면.
이런 모양이란 말이에요.
음.
그죠?
엄청 빨리 치시네.
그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상단이 남아있어갖고 자꾸 밖으로 안 나가는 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단을 살리기 위해서 스피드를 높이면서 많이 미는 거죠.
음.
그러면
각도가 이렇게 돼 있으면 더 이렇게 막 서 있으면, 예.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러면 자, 물어봤으니까 이 각도도 한번 해볼게요. 이 각도는 뭐냐면
서 있을수록 튀어나오.
이렇게 안 가요, 공이. 이렇게 붙어갖고 안 가, 이 각도에서.
그렇죠? 예.
이거, 이걸 어떻게 했냐면 이것도 했잖아요. 이거는 되돌아기 형태보다는 일로 넘기면 돼요.
음.
자, 똑같이 치는데 마찬가지로 종샷 앞으로 쭉 밀어보세요. 자,
어, 잠깐만, 갑자기 막, 어, 옛날 그 <laughs> 바운딩 지옥이 생각나는데. <laughs> 네.
자, 앞으로 그대로 종샷 쭉 밀어보세요.
음, 여기 태우. 어머?
자, 지금 너무 살살 치는데, <laughs> 계속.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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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지금 넘칠까 봐요. <laughs>
자, 자. 이 공은 이렇게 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각도가 여기서 이렇게 한 요 정도 각도, 사십오 도 비슷한 각도일 때는 열심히 주고 밀면 이게 이렇게 붙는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 얘를 못 붙인다는 게 아니에요. 붙일 수는 있는데 튀어나간다는 거죠. 여기서 넘어가, 넘어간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두께보다는 조금 얇은 두께 선택해갖고 종샷을 밀어넣으면 원, 투, 쓰리를 맞고 여기서 안 맞으면 다시 한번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
음, 훨씬 힘도 안 들어가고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자, 자, 그 다음 형태의 되돌아오기인데요. 자, 이 공은 뭘 쳐야 되죠? 되돌아오기를? 당연히.
노란 공으로.
그렇죠. 노란 공을 쳐야 되는데, 자, 이 공은 이제 어떻게 쳐야 될까요?
좀 하단?
하단까지 내려가면 안 되죠. 자, 네, 당점은 중간 정도면 충분해요.
아, 옆단. <laughs> 태세 전환.
그리고 여기서는 뭐냐면, 자, 여긴 스트로크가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아까처럼 팔로우가 길게 들어가면은 잘못하면은
아이고. 미. 오.
당축으로 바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백스윙을 충분히 크게 하는데 마지막에 팔로우는 조금 짧게.
오.
팔로우가 길게 들어가면 공이 끌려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팔로우는 조금 짧은 느낌으로 무게를 많이 얹어 놓으면서 공에다가 무게를 실면서 팔로우 짧게 보내는 거예요. 음. 자, 어떤 형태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아.